Every step I take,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베를린의 아침. 아, 베를린 장벽인 것 같은데 되게 갈매기가 엄청 많은데 주문을 해봐야겠지? 유로면 2.9유로 정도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생선다. 너무 예쁘다. 아, 저 위에 올라가고 싶었는데 미리 예약을 해야 올라갈 수 있대요. 티켓 예약이 다 꽉 차서 당일 예약이 안 된다고 하니까 미리 꼭 예약을 하고. 독일어네. 이렇게. 이거 예쁜데? 자석은 아니잖아. 장수 웃긴 걸 봐가지고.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신기해. 오리. 초록불 켜졌어. 나갔냐? 파리부쟁이. 여기 들어가 봅시다. 레베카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베카세? 그걸 시켰는데 이상한 커리 소스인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나를 터트리면 계란이랑 햄이네. 스팸인데 진짜? 숨긴 감자까지 올려서 한 번에 먹어볼게요. 아! 감자 올려서. 덜어서. 이렇게 커다란 바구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뭐가 있을지. 초콜릿 큰 거. 홀 밀크 초콜릿으로 헤이즐넛 좋아하고 코코아 쿠키, 콘프레이크. 어? 아이스크림 같다. The topping is for free? No. Then can I add the topping, please? Yeah. Which one? Yep. 비가 많이 오기는 하는데 사진이 예쁘게 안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아, 비 엄청 와. 아니야, 이 정도면은. 아, 근데 진짜 많이 와. 근데 내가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이 자꾸 쳐다봐. 사람들이 자꾸 쳐다봐. <laughs> 웃긴가 봐. 와우, 보이시나요? 저기 크리스마스 마켓. 이 친구가 성당인 것 같고 이 친구는 박물관인 것 같은데. 근데 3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아시아라고 써져 있는데 올해가 한국 독일 수교 140주년이래요. 그때 못 먹어봤잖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건 뭐지? 너무 귀여워. 이거 그때 못 먹은 거 먹어보려고 샀는데 짠. 초코칩 쿠키 달려있는 놈으로 이렇게 청사과가 들어있는데 청사과. 곳이 베를린 성당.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멋있다. 내부에서 계단 267개를 올라가면 새들이 날아다니는 게 보이나? 우와. 안 보이네. 아, 동전 넣어야 되는구나. <laughs> 몰랐지.
Ça, c'est une moto qui est un peu en galère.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거 얼마지?
Stellen Sie die Kamera auf Ihre Größe ein. Drücken Sie dann Aufnahme. Schauen Sie nach
<laughs>
Drücken Sie einfach auf das Foto, das Ihnen am besten gefällt.
나 좋은데? 카드 되나? 안 되네. 아, 이거지. 오! <laughs> 근데 초콜릿, 리터 초콜릿 찾으러 가고 있어요. Hi, I just came here to find the chocolate that I ordered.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이 또 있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돈을 내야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 와. 신기하다. Hi. Wow. <laughs> 남자 요 치약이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근데 또 모으는 게 의미가 있으니까 사는 거야. 사람이 많다. 저는 제일 기본 햄버거를 먹을 거고 98인데 안 기다릴 거예요. 햄버거. 요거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쿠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햄버거가 이렇게 감자 튀김이 들어있어요. 1. 아, 돈을 먼저 넣고 1, 2를 누르는 거네. 아, 번호를 누르는 거네. 우와. 짠. 짠. 그러면 맥주를 한번. Cheers. 짠. Good. 버거마이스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응. 지금 시간은 8시 8분? 하리보 매장을 못 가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다음번엔 꼭 하리보 매장까지 들려보는 걸로. 에어포트 가는 걸 살 건데 요 ABC를 사고 4파운드 결제겠죠? 이렇게 티켓이 나왔어요. 치킨인가? 대박. 하야. 공항인 것 같은데. 사과 주스랑 치즈 프레첼. 프레첼이랑 술 맛 나는데 맛은 있다.